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문양접기 한번 해볼게요. 문양접기. 문양접기는 먼저 삼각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를 눌러서 옆으로 밀고, 그리고 다림질을 가운데서 위로 아래로. 그런 다음에 펼치면은 자, 이렇게 선이 나 있죠? 그러면 한 번 더 이렇게 선을 맞추고 왼손으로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가운데 눌러서 옆으로 밀어준다. 이렇게. 그러면 펼쳐보면은 이렇게 선이 한 번 더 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방석접기를 할 거예요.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선이 넘어가지 않도록 딱 닿기만 하게 잡고 가운데서부터 눌러서 옆으로 밀어준다. 또 돌려서 여기도 가운데가 닿기만 하고 넘어가면은 삐뚤어지니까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고 딱 닿기만 하게 해서 가운데 눌러서 옆으로, 여기도 넘어가지 않도록 가운데 딱 닿기만 하고 가운데부터 옆으로 이렇게 잡다 보면 가운데가 여기가 살짝 보일 거예요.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자, 뒤집어서 다림질을 가운데서 위로 아래로 한번 하고 돌려서 위로 아래로, 돌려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 자, 이번에는 대문접기를 할 건데 뒤집어서 대문접기를 할 건데 먼저 대문접기 할 때는 반을 접어야 되겠죠? 반을 접어서 딱 맞춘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고 가운데 선이 이렇게 나 있죠? 이렇게 나 있죠? 그럼 여기 맞춰서 여기도 넘어가지 않도록 딱 닿기만 하게, 넘어가면 안 된다. 닿기만 하게 해서 잡고 맞았으면 밀어주고 또 반대편도 넘어가지 않도록 딱 닿기만 하게 맞춰서 가운데서 옆으로 밀어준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맞았으면 다림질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해주고, 자, 펼쳐주면은 선이 어떻게 났어요? 이렇게 선이 났고, 이렇게 선이 났죠. 이렇게 선이 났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딱 맞았으면 밀어주고 다림질. 그러면 여기가 선이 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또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닿기만 하게 이렇게 해서 밀어주고 여기도 맞춰서 밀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쌍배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쌍배 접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어떻게 선이 나 있냐면 여기가 선이 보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가 선이 보이고 여기가 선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일 거예요. 그럼 여기를 선 그은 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어주면 이 친구가 뒷친구가 따라와. 따라오면서 여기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 해볼게요. 이렇게 선 그은 대로 접어주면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와. 상자가 됐죠? 상자 된 것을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이 뾰족한 부분을 밖으로 이렇게 내줘요. 밖으로 내주면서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그러면 한쪽이 배 모양이 됐어. 반대편도 해볼까요? 여기 선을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어주면 따라 올라왔죠. 여기 친구도 이렇게 접으면 따라 올라왔죠. 그 다음에 뾰족한 부분을 밖으로 밀고 위에 여기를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두 개의 배 모양, 하나, 두 개, 두 개의 배 모양이 됐다. 그래서 쌍배 접기가 된 거예요. 쌍배 접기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양접기 기본형으로 갈 건데 지금은 쌍배 접기가 됐잖아요. 문양접기는 어떻게 하냐면 네 귀퉁이를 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지금 선이 어디가 있냐면 여기가 선이 있어요. 여기가 둘, 셋, 네 개의 선이 있어요. 자, 이 선대로 접어줄 거예요. 접어주는데 접기 전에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세웠죠? 세운 다음에 이 선을 접어주니까 가운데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접고 가운데를 벌려서 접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쪽만 가운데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쪽만 이렇게 접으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벌어지죠. 벌어지면은 위에서 손가락을 쑥 넣어서 눌러주세요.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도 가운데 손가락 넣어서 안 구겨지게 잘 깊숙이 넣어서 여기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줘서 벌린 다음에 손가락 쑥 넣어서 다듬어 줘야 돼요. 이쁘게. 그런 다음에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에 누를 때는 가운데가 여기 선이 이렇게 맞는가 보면서 좀 삐뚤어져 있으면은 반드시 맞춰야 돼. 이렇게 삐뚤어져 있다. 그럼 반드시 맞춰서 다시 선을 내가 만들어 주는 거예요. 처음에 접었던 선이 안 맞을 수 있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다듬어 주세요. 반드시 가운데가 맞는가. 자, 여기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접는데 위에서 눌러주면 조금 삐뚤어요. 삐뚤은 것을 내가 딱 가운데 중심에 맞게 딱 교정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조금 틀어진 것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춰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접은 다음에 조금 틀어져 있으면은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맞춰줬죠. 그런데 다림질을 할 때는 뒤집어서 또 위로 아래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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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양 접기니까 문양을 내야 되겠죠. 문양을 어떻게 하면 기본 문양 내볼게요. 자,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는 거예요. 삼각접기죠. 삼각접기를 한번 접고 접었죠. 그런 다음에 다시 반대로 와서 반 접고 들어갈게요. 여기서 반을 접어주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겠죠. 다시 똑같이 방금 접었던 걸 이렇게 접으면은 삼각형이 반이 잘렸죠. 이렇게 다른 것도 해볼게요. 이렇게 접고 나서 다시 뒤집어서 반을 접고 다시 반복. 그럼 삼각형이 반이 잘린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접고 한번 반 접고 들어가면 이렇게 된다. 여기도 접고 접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간다. 자, 이 문양이 조금 나올 것 같죠? 근데 완벽하게 문양이 아직 안 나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었으면, 자, 이제 여기 하나만 볼게요. 하나만 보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한쪽을 이렇게 이쪽으로 넘겨요. 이쪽으로 넘겨서 여기 넘긴 부분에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하고 다시 넘겨서 닫아주면 이런 모양이 돼. 그러면 여기는 이런 모양이고 여기도 똑같이 해볼게요. 그러면은 다시 넘겨서 아이스크림 접기하고 다시 이렇게 닫아주세요.
자, 이게 완성된 하나의 문양이에요. 자, 반대편도 해볼게요. 자, 먼저 여기를 넘겨주고 이 부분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다시 또 넘겨서 닫아주고 반대쪽도 넘겨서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다시 넘겨서 닫아주면 앞에가 이런 모양이 됐다. 자, 뒤에도 나머지도 선생님 빨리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것을 너무 빨리 하려고 하면은 구겨질 수가 있어요. 선생님도 빨리 하다 보니 조금 구겨졌는데 선생님 보여주기 위해서 빨리 한 건데 조금 천천히 해서 하나하나 다듬어 가면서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예쁜 모양이 나와야지 나중에 이 문양을 이용해서 장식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문양 접기를 완성을 해서 뒤집어서 한번 다려 줄게요. 꼭꼭꼭 이렇게 해서 문양접기를 이용해서 문양접기를 잘하면은 다음에 작품은 큰 작품 만들 때 장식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자, 끝.